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빨리.
바쁘다니깐요. 아, 진짜 이제 그만 좀 연락하세요. 저 카드 안 써요. 아, 진짜 또 카드 발급하라고.
오, 역시 음악 신나게.
어떡해. 안 되겠어. 변신! 이야!
오, 오, 오,
짜잔.
조심하세요.
나는 오늘부로 사랑에 빠진 것 같다. 그녀를 찾은 지 벌써 1분하고 1초가 지났는데 이 집인가? 오, 내 심장이 나대고 있어. 심장이. 어휴. 어떻게 고백을 하지? 아, 쪽지를 써가지고 고백을 해야겠다. 좋았어. 뭐라고 써야지 감동을 받을까? 아, 아니야. 더 감동적인 거. 그래. 아니야. 한 번에 성공하는 방법을. 좋았어. 네, 다가갈 용기가 안 나네. 이걸 써야 되겠구만. 레온으로 변신. 잘 안 보이죠?
이게 뭐야? 어디서 났지? 쪽지? 나 돈 많음? 뭐야 진짜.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아, 내 가슴.
괜찮아요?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아, 그것 때문에 우는 거 아닌데.
그럼 뭐 때문이에요?
아, 고백을 했는데 차였어.
그럼 제가 도와줄게요.
얘기해줘. 여자들은 뭘 좋아하는 거야?
여자들은 운동하는 남자를 좋아해요.
이렇게. 그러면 그래, 좋았어. 로사.
와우, 완전 멋져. 바로 성공한다 이거.
좋았어. 이 파워력을 내가 보여줄게. 저기도 저기. 역시 난 멋있어.
이렇게 귀찮게 따라다녀. 아, 진짜. 안 되겠어. 타라.
아, 뭐야, 진짜. 아, 뭐야.
성공했어요?
뭘 성공이야, 진짜. 아, 잠깐. 연애해봤어요?
짜잔.
파라, 미타, 파라, 미타. 아이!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